혈당 검사할때마다 수치 다른 이유 알려드림. 안녕 진독이야. 혈당 쟀는데 정상 나왔고 다음날 또 쟀더니 수치 폭등한 적 있음. 이거 계측기 오류 아님. 진짜 이유는 따로 있음. 혈당은 시간, 먹은 것, 심지어 걷고 왔냐 안 왔냐에 따라 수시로 바뀜. 비유하자면 혈당은 감정 기복 심한 전 애인님. 상황 따라 변덕 잘함. 먼저 공복혈당, 식후혈당 차이가 뭔지 알 필요 있음. 공복혈당은 8시간 아무것도 안 먹고 잰 혈당. 식후혈당은 밥 먹고 2시간 뒤 쟀을 때 수치. 공복혈당만 보면 정상인데요 할 수 있지만 식후혈당 보면 이거 천단계 아님? 소리 나올 수 있음. 그만큼 혈당 검사 타이밍이 중요함. 밥 먹고 30분 뒤 잰다? 그건 걍 혈당 스파이크 구경임. 식후혈당은 2시간 뒤에 잰 게 기준임. 그렇기 때문에 혈당 검사와 함께 당화혈색소를 봐야 진짜임. 얘는 3개월 평균 혈당 수치라 식사나 하루 기복으로 안 흔들림. 그래서 당화혈색소, 식후혈당, 공복혈당 셋 다 조합해서 봐야 정확하게 현재 상태 파악 가능함. 혈당 수치는 타이밍 따라 진짜 달라짐. 그냥 한 번 쟀다고 정상이라고 우기는 거 아닌 걸 명심해. 진독이는 다음 건강 정보로 또 돌아올게.